초창기 리니지의 엄청난 진입장벽 모음. 초창기 리니지는 자동사냥만 돌리는 유저들은 모르는 여러가지 진입장벽이 존재했다. 초창기 리니지는 주사위 시스템을 이용해 원하는 스탯이 나올 때까지 계속 돌려야 했는데, 문제는 이게 all random이라 나올 때까지 해야 했는데, 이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피씨방에서 하던 시기라 주사위를 돌리며 시간은 시간대로 잡아먹고 리니지를 시작하지도 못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함. 그런데 그나마 일 차 관문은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됐지만 이 차 관문은 악명이 더 높았다고 볼 수가 있음. 리니지는 여타 다른 게임처럼 레벨업을 하면 피통이나 마나통이 같이 같이 오르는데, 문제는 이게 고정된 수치가 오르는 게 아니라 이마저도 랜덤으로 오르는 특징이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정말 운이 더럽게 없는 캐릭터를 만든 거라면 레벨이 자기보다 낮은 캐릭터보다 피통이 낮기도 했다는 거다. 그래서 원하는 축복받은 캐릭터를 뽑기 위해 일정 기간 육성을 하여 기준을 넘기지 못하면 캐릭터를 삭제하고 다시 키우거나 일부러 여러 번 죽어서 레벨 다운을 시키고 레벨업 시켜서 다시 분배를 받는 경우가 허다했다고 한다. 이러한 악명 높은 시스템 덕분에 디아블로 게임으로 갈아타는 유저가 많았다고 한다. 세 번째 진입 장벽으로는 데스나이트 변신 레벨이 오십이었는데 오십일에서 오십이 넘어가는 경험치 레벨 요구량이 일부터 오십일까지 경험치 요구량과 같았기 때문에 멘붕 터지고 접는 사람도 많았다고 한다.